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앵커 영남입니다. 이월 이십칠일 오늘도 다양한 대구 경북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대구시가 신청사 건립 재원 마련을 위해 매각 예정인 북구 구민운동장을 대구 북구청이 매입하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이십육일 영남일보 취재에 따르면 북구청은 대구시의 구민운동장을 십에서 십오 년에 걸쳐 대금을 분납하는 방식으로 매입하는 방안을 제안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구민운동장은 지역 주민들에게 중요한 공익시설이지만 한 번에 매입하기에는 재정적 부담이 크다는 점이 고려됐습니다. 대구시는 신청사 건립을 위해 여러 공유재산을 매각할 계획이며 북구 구민운동장이 첫 매각 대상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대구시 관계자는 관련 법에 따라 십 년 분할 납부는 가능하다고 밝히며 구체적인 매각 시기에 맞춰 추가 협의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대구의 친환경차 누적 등록 비율이 처음으로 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대구의 친환경차는 십삼만 사천사백구십칠 대로 전체 차량의 십 점 삼사 퍼센트를 차지하며 전국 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전기차 증가율이 둔화되는 가운데 하이브리드차는 이 년간 오십팔 퍼센트 증가하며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경북의 친환경차 비중은 칠 점 이이 퍼센트로 전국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전기 화물차 보급 감소와 예산 축소 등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한편 전국 하이브리드차 누적 등록 대수는 처음으로 이백만 대를 돌파하며 친환경차 비중 증가를 이끌고 있습니다. 대구백화점이 최근 주가 급등과 관련해 대구 동성로 본점 매각 가능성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십육일 대구백화점은 전자공시를 통해 본점 등 공개 매각을 진행 중이지만 구체적으로 결정된 사항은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최대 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양수도 계약을 위해 예비 후보자들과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날 대백주가는 개장 직후 십이 점 구사 퍼센트 급등했으나 종가 기준 구천팔백 원으로 마감되며 사거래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대구에 본사를 둔 티웨이항공의 최대 주주가 대명소노그룹 계열사 소노인터내셔널로 변경됐습니다. 이십육일 전자공시에 따르면 예림당은 티웨이홀딩스 보유 주식 사십육 점 이육 퍼센트를 소노인터내셔널에 이천오백억 원에 매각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대명소노그룹은 티웨이항공 지분 오십사 점 칠구 퍼센트를 확보하며 경영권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대명소노그룹은 항공안전 강화, 수익성 증대, 레저, 항공 시너지 창출을 목표로 하며 티웨이항공의 사명도 변경할 계획입니다. 한편 대명소노그룹은 에어프레미아 경영권 확보 후 두 항공사를 합병해 중장거리 노선을 운영하는 새로운 항공사 출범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 출생아 수가 구 년 만에 증가한 가운데 대구 경북도 소폭 증가하며 일만 명대를 유지했습니다. 이십육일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 출생아 수는 이십삼만 팔천삼백 명으로 전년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대구 출생아 수는 일만 백 명으로 이천이십삼 년 구천사백 명보다 칠 점 오 퍼센트 늘어나며 일만 명대를 회복했습니다. 경북도 출생아 수가 일만 삼백 명으로 일만 명대를 유지하며 합계 출산율도 영 점 구 명으로 전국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출생아 반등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출생자들의 결혼 출산기 진입과 엔데믹 이후 결혼 수요 증가 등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한편 지난해 혼인 건수 증가로 올해 출생아 수도 늘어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으로 이월 이십칠일 대구 경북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